주먹감자! 노예 주제에 감히 내 앞으로 가? 어? 좋군. 어? 캐터피인데? 캐터피, 캐터피. 이제 널 시험할 때가 다가왔다. 가라, 피카츄! 멍청한 쥐 같으니라고 누가 굼벵이구이 먹고 싶다 했어? 어?
ピカチュウ。
어? 캐터피인데? 좋아, 내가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지. 주먹감자! 알감자! 대홍단 감자! 몬스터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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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간호순! 나왔어. 이거 치료해줘!
잠깐 너! 캐터피가 저 지경이 될 때까지 뭘 한 거야? 떼찌 떼찌. 간호순 언니한테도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. 빨리 사과드려.
주먹감자!
떼찌 떼찌.
이 세계의 파괴를 막기 위해,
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
사랑과 진실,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
포켓몬의 감초, 귀염둥이 악당
로파!
로이!
이 녀석들! 떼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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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찌.
ブエ。
너는 남자가 돼가지고 여자가 싸우는데 보고만 있어?
회피!
떼, 떼찌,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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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찌.
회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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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내가 처리하도록 하지. 주먹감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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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감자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너의 주먹 감자는 모두에게 평등하구나.
주먹감자! 그러면 나는 이만.
잠깐만, 이거 줄게. 나랑 같이 가자. 이렇게 주먹 감자가 훌륭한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.
음, 아주 좋군. 좋아.